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어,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어, 일월입니다. 어, 올해 마지막 날이네요. 어, 계묘년 이십삼 년 올해에 어, 안 좋았던 일은 훌훌 날려버리시고 내년 갑진년 이십사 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오늘은 제가 어, 일곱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두아 수채색설 원홍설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이 번 두아소심 일월화 종자목입니다. 삼 번 무명사피입니다. 전면적으로 사피 무늬가 잘 발현된 종자성이 아주 좋은 사피입니다. 사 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어, 입실하여 작품 만들기에 좋습니다. 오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녹대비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엽성이 정말 두텁습니다. 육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종자목입니다. 색감이 좋네요. 칠 번 최상작 북극성입니다. 어, 북극성 수채색설로 어, 꽃을 달면 금방 꽃이 꽃을 달 것 같습니다. 완전 좋네요. 어, 일 번부터 뿌리와 상태 그리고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두아 수채색설 원홍설입니다. 어, 원홍설 엽이 깨끗하네요.
전진 한 촉이고요. 어, 쫑대 둘, 그리고 신화 하나, 신화눈 하나 있습니다. 어, 치수는 칠 점 오에 영 점 오, 어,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두화 수채색설 원홍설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원홍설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괜찮습니다. 뿌리 일곱 가닥이고요. 어, 신화뿌리 두 가닥 내리고 있습니다. 내렸네요. 어, 그리고 뒷대에 또 신화눈이 하나 있습니다. 원홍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 두화소심 일 호라입니다. 일 호라 전진촉은 엽이 깨끗하고요. 어, 뒷대는 잎장이 잘렸습니다. 두 촉 전진 전진이고 어, 치수는 팔에 일 점 영, 전진 치수 칠 점 오에 영 점 육오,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일 호라 잎장이 조금 잘려서 조금 저렴하게 금액을 책정했습니다. 두화소심 일 호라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일 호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네요. 어, 뿌리 다섯 가닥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 무명사피입니다. 어, 초세가 아주 예쁘네요. 그리고 사피가 전면적으로 사피문이 잘 발현되었습니다.
어, 사피무늬가 화려하네요. 자기 깔끔하니 좋고요. 전진 한 축이고 신화눈 하나 있고요. 자마 두 개 보입니다. 치수는 십칠에 영 점 팔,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무명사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아, 뿌리 어, 세 가닥인데요. 배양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어, 신화눈이 하나 땡그라니 달려 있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어, 엽은 사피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원이 되었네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 주검소심 태홍소입니다. 어, 초세가 아주 예쁘네요. 어, 전진축은 깨끗하니 좋고요. 약간 흠집이 있습니다. 내축 전진 전진이고 신화 하나 있고요. 그리고 어, 치수는 십사에 일 점 영, 금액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주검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주검소심 태홍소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네요. 어, 뿌리 끝으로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어, 그리고 신화가 튼실하게, 정말 튼실하게 올라오네요. 아마 내년에 어, 상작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옆도 깔끔하니 좋은데요. 한쪽에 약간의 흠집이 있습니다. 검은 점이 조금 있네요. 주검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엽이 와우, 엄청 후육질이네요. 어, 녹대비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떡장이 안으로 오가 있고 완전 엽이 강엽입니다. 어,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어, 내촉인데요. 어, 양옆으로 올 신화가 두 촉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어, 신화의 신화눈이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두 개 있습니다. 치수는 십육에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어, 녹대비도 좋고 그리고 좋은 품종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어, 괜찮습니다. 좋네요. 어, 건강한 뿌리입니다. 어, 어, 녹대비가 아주 좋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어, 내촉인데요. 양쪽으로 올 신화가 두 촉을 받았네요. 그리고 어, 신화눈이 두 개 보입니다. 무명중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육 번 무명중투입니다. 어, 중투 어, 엽이 깨끗하네요. 어, 색대비가 아주 좋습니다. 어, 전진 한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있네요.
어, 신화도 색감이 정말 좋네요. 치수는 십일 점 오에 영 점 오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어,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네 가닥이네요. 어, 엽도 색감이 좋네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 수채색설 북극성입니다. 어, 엽이 완전 최상작입니다. 어, 엽이 깔끔하니 좋네요. 깨끗합니다. 어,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어, 여덟 촉이고요. 어, 신화가 튼실하게 세 촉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치수는 삼십일에 영 점 칠오, 완전 최상작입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어, 내년에 꽃을 달아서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배양 상태가 아주 좋아서 아마 내년에 꽃이 잘 달릴 것 같습니다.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수채색설 북극성 뿌리입니다. 아, 뿌리 완전 최상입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나무랄 데 없이 너무 좋네요. 엽도 깔끔하니 좋고요. 어, 신화가 새촉이 달려서 올라오네요. 어, 내년에 꽃 달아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작품 만들기에 좋은 품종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종자성이 아주 좋은, 어, 품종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영상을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늘 감사드립니다.